하는 응우옌 선수인데, 아, 단장 장으로 내리는 시도 같아요.
네.
네, 여기서 장쿠션으로.
장 맞고, 네, 성공!
네. 자, 어떻게든지 옆돌리기 선택을 좀 해야 되는 배치가 아닌가 싶었는데, 아, 이렇게 세밀하게 이번에도 가장 적은 라인이죠. 네, 쓰리 쿠션을 만들어내는 지금 같은 배치에서 가장 힘 안 들이고 칠 수 있는.
네.
그렇지만 사실 지금 같은 각도를 만들어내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비껴내서 포쿠션.
네. 자, 좋아, 좋아. 이야기가 나왔고, 역시 좋은 결과.
네. 상대 선수가 굉장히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응우옌 선수도 집중력이 올라가고 있죠.
네.
네, 팀원들이 모두.
예.
<laughs>
이거 짜고 한 거 아닐 텐데, 이렇게 되나 봐요, 이렇게.
네.
한 명은 이렇게 턱 만질 수 있는 건데, 이게 참 이상하죠.
<laughs>
팀 리그입니다.
리버스로
네. 어, 연속 득점. 마음이 하나가 됩니다.
네, 깔끔하네요. 자, 파란 공 움직임 보시면 네, 확실하게 하얀 공 아래쪽으로 충돌을 먼저 빼내고 그 다음에 이제 내공의 컨트롤인데, 아, 정말 기분 좋은 득점 또 만들어냈습니다.
네. 네. 자, 시간 절반이 흘렀고요.
어, 네, 시간 사용을 조금 잘 해줘야 되겠는데요.
약간 급해져? 급해졌어요? 네. 시간에 쫓겨서,
자, 비껴치기로 또,
이, 예. 네.
네,
아, 시간에 쫓겼지만 득점 성공하면서 연속 사 득점.
네, 아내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지고 있네요.
예.
아우, 지금 비껴치기 너무나 잘 쳤어요.
네.
코너 근처에서 내공이 만들어지는 공은 상당히 예민합니다.
네.
네. 손 끝에 감각이 잘 표현이 돼야 되는데 좀 잘해주고 있고요.
그렇죠.
이번 공도 자, 네.
연속 득점, 오 득점, 하이런. 자, 이렇게 되면 모르겠는데요.
오, 지금 뭐 다음 공 완벽하게 만들어냈어요.
네.
아, 뒤돌리기에 지금 또 정석 같은 득점. 득점이 되면 파란 공이 코너 쪽으로 가고 지금처럼 이렇게 뒤돌리기 포지션이 만들어지는 계속해서 좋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뒤돌리기로.
오, 여기서 얇은 두께로 공략을 했네요.
아, 이미 박수 나왔어요.
네.
성공합니다. 자, 세트 스코어 일 대 일에서 중요한 삼 세트. 남자 단식 십오 점까지 가는 가장 긴 경기.
자, 이번에는 뒤돌리기 포지션을 노렸던 시도가 아니다 보니까 자, 득점 이후에 다음 공 배치는 조금, 네, 살짝 어려운 배치인데,
네.
자, 옆돌리기가 좀 어려워 보이는 배치입니다.
예.
저 파란 공의 왼쪽이죠.
네.
아, 옆돌리기가 아니네요.
예.
오, 와,
네, 성공합니다.
지금 이게 득점이 됐네요.
네.
네, 다시 한번 멋진 공 성공을 해내는, 아, 응우옌 응우옌 선수.
네.
여기서 이 공을 이렇게 크게 비껴내서 지금 회전량도 약간의 역회전이 들어가지 않았나 싶을 정도의 진행이었는데, 네, 이목적구 살짝 걸.
네.